자, 형광등과 LED 전등의 원리에 관련된 독서 지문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 보니까 방전현상의 정의가 나와 있네요. 자, 방전현상의 정의가 뭐야? 기체와 같은 절연체를 사이에 놓고 양쪽 전극에 전압을 가하였을 때 전류가 흐르는 현상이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플러스 쪽이 있고, 이렇게 그리면 좀 그렇고, 플러스 쪽이 있고 전지가 이렇게 있고, 예를 들어서 이게 마이너스 쪽이 있는데 요 사이에 이제 기체와 같은 절연체가 있는데 요 사이에 이제 이런 절연체를 놓고 양쪽에 높은 전압을 가했을 때 전류가 흐르는 현상이라는 거야. 자, 형광등은 방전현상에 의해 발생한 빛을 이용한다. 방전등에 속한다. 형광등의 원리 뭐다? 방전현상이다. 형광등은 양 끝에 필라멘트가 있는 유리관으로 이루어져 있고 유리관 안에는 수은증기와 불활성 기체 등이 들어있다. 자, 전압을 걸면 전자들이 방출되는데 이 전자들이 그 안에 들어있는, 유리관 안에 들어있는, 자, 전자 방출이 첫 번째 단계, 그 전자들이 수은증기와 충돌하는 것이 두 번째 단계, 그리고 이 충돌로 인해서 수은증기에서 자외선이 방출되는 단계 세 번째, 그리고 자외선이 유리관 표면에 있는 형광물질과 만나서 형광물질이 가시광선을 방출하는 이 네 단계의 프로세스로 이 형광등이 빛을 낸다 이 말인 거죠. 오케이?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미지화 해가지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광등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리관으로 돼 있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양 끝에 필라멘트가 있는 유리관으로 이어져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전압을 징징 걸어주면은 뭐가 일어나? 이 사이에서 방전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이 방전현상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자 나오고 이 안에 들어있는 수은증기와 충돌하고 그래서 자외선이 방출되고, 그리고 이 자외선이 요 유리관에 있는 요 도포된 물질과 만나가지고 형광물질이 이렇게 가시광선을 방출하면 형광등이 빛을 낸다 이거죠. 자, 형광물질의 종류에 따라 방출되는 가시광선의 색이 달라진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 조명이 색깔을 조절할 수가 있겠죠. 그 주광색이라고 해서 약간 노란빛 나는 그런 조명도 있고 하잖아요. 자, 그거는 도포된 형광물질의 차이에 이제 따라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내부에서 방전 현상에서 뭔가 다른 형태의 선이 방출되는 게 아니라, 방출은 자외선을 방출을 하는데요. 그 대신에 이제 어떤 형광물질을 도포시켰느냐에 따라서 이 색깔을 조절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형광등에서 발생한 빛이 밝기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당연한 거죠. 전류의 세기 변화가 적어야 된다. 이거 너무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전류가 세면 방전 현상도 많이 일어날 거고 빛이 셀 거고, 전류가 끊어지면 당연히 빛이 작아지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가정에는 교류 전류, 요거는 직류하고 교류하고 차이가 있는데, 직류는 전류가 이렇게 변하지 않고 쭉 그냥 일방적으로 가는 거고, 교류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전류 세기가 변하는 겁니다. AC, DC라고도 하죠. 자, 하여간 이 때문에 형광등에는 전류의 세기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안정기는 무엇을 위한 거야? 밝기를 일정하게 유지시키기 위한 전류 세기를 유지하는 장치죠. 자, 초기에는 안정기에 코일이 들어있었는데, 코일, 이렇게 전선 감은 게 코일이죠. 코일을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커지거나 작아질 때 코일 내에서는 저항이 발생하여 전류의 세기가 유지되도록 만든다. 뭔 얘기입니까? 전류의 세기가 커지면 뭐가 생겨? 저항이 발생하죠. 그러면서 이제 전류의 세기가 변화 없이 유지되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근데 코일은 문제가 있습니다. 떨려요, 얘가. Shaking, shaking. 그래서 코일을 대체할 수 있는 전자회로식 전자식 안정기가 개발되어서 활용되고 있다. 자, 이런 안정기를 통해서 세기의 변화가 적은 전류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형광펜이 뭐야? 형광등 쳐다보면 밝기 변화가 크지가 않게 이렇게 일관성 있게 나오죠. 그게 바로 안정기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자, 형광등은 수은의 위험성과 또 효율성 등의 문제로 줄어들고 있지만 가격이 저렴해서 여전히 많이 활용되고 있다. 물론 한 20, 30년 전만 해도 형광등이 뭐 거의 대부분이었고요. 근데 요새는 형광등이 다 이제 전력 효율 이런 거 문제로 인해서 LED로 대체돼 가고 있죠. 하지만 굉장히 일상생활에 많이 아직도 사용되고 있는 형광등이 이런 원리를 갖는다는 얘기를 두 문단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약하자면 형광등은 방전현상에 의해서 발생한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프로세스에 의해서 빛이 난다. 그리고 안정기를 통해서 전류의 세기를 일정히 유지시킴으로써 이 빛을 일정하게 유지한다. 뭐 이 정도 얘기가 실려 있네요. 자, LED 한번 보겠습니다. 자, LED는 전기를 빛으로 변환시켜주는 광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반도체라는 거죠.
LED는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전력이 적게 듭니다. 그리고 수명도 깁니다. 그래서 형광등을 대체하고 있죠. 여러모로 LED가 상위 호환입니다. 자, LED는요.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 이거 진짜 이거는 모의고사에서 진짜 많이 나오고 솔직히 반도체의 기본 구조나 원리에 대해서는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국어 하려면. 자, 하여간 PN 접합 다이오드라고 하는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가 결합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자, 이 중에서 N형 반도체에는 전자가 많고 P형 반도체에는 전자가 이동한 뒤에 남은 구멍인 양공이 많다. 근데 나는 이거 계속 정공이라고 그러고 지금까지 모든 국어 기출에서 다 정공이라는 말을 썼는데 양공이라는 말을 여기서 쓰고 있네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긴 정공이라는 말을 알 텐데 그 정공이 양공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이동한 뒤에 남은 구멍, 이게 그 정공이잖아. 이거를 양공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하여간 이제 전자는 마이너스를 띠고 양공은 플러스 전하를 띱니다. 자, 여기 구조가 나와 있죠. 자, N형 반도체에는 뭐가 많아요? 전자가 많이 있죠. 이 전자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은 다 이제 정공, 양공들이죠. 빈 그 전자가 이동하고 남은 그 공간입니다. 자, 얘네들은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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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자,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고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동하는데 전류의 흐름하고 전자의 흐름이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쪽으로 가고요. 전자의 흐름과 전류의 흐름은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봐봐요. P형 반도체 쪽에 플러스를 연결하고 플러스가 들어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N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를 연결하면 자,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P형 반도체 양공은 플러스 거기에 영향을 받겠죠. 얘네 지금 여기에 플러스가 이쪽으로 플러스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쪽에는 마이너스 전류가 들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영향을 받아서 접합면으로 이동한다. 이거 왜 그런지 알죠? 같은 것끼리는 반발하지. 자, 그럼 여기 플러스가 오면은 얘네들은 얘랑 반발함으로써 얘네들이 다 이쪽으로 이동하려는 성질을 갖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도 반발하는 동시에 상대가 이쪽으로 오니까 이 마이너스끼리 반발하는 동시에 상대한테 끌려가가지고 요 접합부, 접합면 이쪽으로 양공과 전자들이 모여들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전류들이 그 얘네들을 밀어낸다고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짜부시킨다고 밀어낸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결과 접합면에서 결합하면서 전류가 계속해서 흐르는데, 그러니까 자, 봐봐. 플러스가 이렇게 해서 같이 이쪽으로 이렇게 갔어. 그러니까 마이너스랑 결합해가지고 계속 이쪽으로 흘러. 그래가지고 전류가 이렇게 계속해서 흐르게 된다 이거죠. 그치?
자, 이때 전자와 양공이 결합하면서 에너지가 낮은 상태가 됩니다. 결합 전후의 차이만큼 빛 에너지가 방출되는데 이것이 작동 원리이다. 그리고 막 그 차이만큼 방출하는 거 알고 있죠? 오로라의 원리랑도 비슷한 거고 들뜬 상태, 바닥 상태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원리라는 건데, 자, 하여간 이 프로세스를 좀 살펴보자면, 자, 플러스랑 마이너스, 즉 전류를 반도체에 연결한다. 그러면 각각 가운데로 모인다. 거기서 결합한다. 그러면서 전류가 흐른다. 그러면서 결합하면 에너지가 낮아진다. 그러면 그 에너지의 차이만큼 바깥으로 빛이 나가야 되는데 그 빛이 바로 LED 전등의 빛이다. 이렇게 지금 LED 전등이 빛을 내는 프로세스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한편 LED 전등은 한 방향으로 흐르는 전류를 사용해서 빛을 낸다. 근데 교류는요, 이 문제가 있습니다. 가정에 공급되는 교류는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쪽이 플러스고 계속해서 이쪽이 마이너스인 게 아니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바뀐단 말이야. 이렇게 교류 전류는 그런 성격이 있단 말이죠. 따라서 이 PN 접합 다이오드에 교류 전류가 흐르면 그림 1과 그림 2가 주기적으로 반복된다고 되어 있어. 자, 그럼 당연히 그럼 그림 2는 뭘까요? 이 전류가 반대로 바뀐 거겠죠. 그럼 좀 생각을 해보면, 자, 그림 1에서는 이쪽이 플러스 들어가고 이쪽이 마이너스 들어가니까 이렇게 가서 접합부에서 모이잖아요. 근데 이쪽은 어떻게 될까? 여기로 마이너스 들어가죠? 여기로 플러스 들어갑니다. 양공은 플러스 띄고 있고 얘는 마이너스 띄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끌릴 겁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끌릴 거예요. 맞지? 자, 연결되면 결국에는 반도체 전자가 플러스로 끌려가고 그 마이너스가 저는 결합하기 때문에, 오케이? 이때는 접합면에서 전자와 양공이 만나지 못하죠. 여기서 거의 만나지 못하지. 그러면 안 흐르는 상태야. 마이너스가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멈추고 플러스가 여기까지 해서 멈추는 그런 형태잖아요. 지금 결합을 해야 이게 계속 전류가 흘러가는데, 이런 원리를 통해서 방향이 바뀌는 교류 전류가 공급되더라도 LED 전등에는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전류는 계속해서 이 반복되더라도 이쪽으로만 흐르는 것이, 어차피 요 그림 2의 상태일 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요쪽으로 흐르는 상태와 안 흐르는 상태, 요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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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한 반복한다는 거죠. 반복. 그럼 하여간 전류는 계속해서 플러스 쪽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전류는 요 방향으로만 계속해서. 너무 화려한데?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우주인데요?
하여간 계속해서 <laughs> 너무한 것 같고, 이거 좋다. 계속해서 플러스 쪽에서 마이너스 쪽으로만 흘러가게 된다 이거죠. 비록 바뀌더라도 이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반대로 전류가 흐르지는 않는다 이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 세 번째, 네 번째 문단에서는 LED가 빛을 내는 원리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교류 전류임에도 불구하고 한 방향으로 흘러서 빛을 내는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윗글. 이거 글 전개하는 거니까 뭐 반도체 특성을 주목하진 않고 있고요. 뭐 개선 방향 제시라든 뭐 뭔 소리야 이거. 발전하는 과정 순서, 뭐 LED 발전 과정 이런 거 없었습니다. 선호 변화 한 이유? 아니, 사람들의 선호가 변화했다? 각 전등에서는 전류를 바탕으로 대체하고 있다. 이 대체하고 있다는 게 선호가 바뀐다는 뜻은 일단 아닌 것 같고요. 그쵸? 그리고 심지어는 오케이, 뭐 전류까지는 뭐 아무리 넘기더라도 4번은 선호가 변화한 이유라고는 절대 얘기할 수 없을 것 같고요. 5번이겠네. 빛을 내는 원리를 제시하고 세기 변화가 적은 이유, 안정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흐르는 이유, 그 그림 2에서는 흐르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답 5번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일치하지 않는 것은 형광등은 방전현상을 사용한 거 맞고, 한 방향으로만 흐르고, LED가 수명이 더 긴 거 맞고, 그 다음에 이거 틀렸네. 적외선 방출하는 거고 가시광선은 유리관에 도포된 것들이 내는 거죠. 이지하네요. 자, 위 상에서 전류가 뭘까요? 이쪽 마이너스네. 얘가 플러스. 그쵸? 그러면 이쪽에 마이너스 들어가고 전자가 마이너스 띄고 있고 이쪽에 플러스 들어가죠. 그럼 이렇게 이끌리겠죠. 그럼 가운데서 결합 안 되겠지. 명맥이 끊어지겠지. 거의 흐르지 않겠죠. 왜냐하면 마이너스 쪽에서 나온 전자랑 양공이 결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극이 전자를 끌어당기기 때문에. 그럼 뭐 다 왼쪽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해설 마칠게요.